지난 이십오일 사회봉사부에서 네팔 이주민 서른세 명을 초청해 예배를 드린 뒤 교회 탐방을 시작으로 서울 주요 명소를 함께 둘러보는 서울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에 거주하는 다문화 이주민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안정된 삶을 누리며 고국으로 돌아가서는 선교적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십팔일 사회교육관 위원회에서 강화 기독교 역사기념관으로 베델대학 가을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참석한 백여 명의 어르신들은 신앙의 뿌리를 되새기고 가을의 정취 속에서 따뜻한 교제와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삼십일 사회봉사부와 연합여선교에서 양평에 위치한 중증 장애인들을 위한 로뎀의 집을 방문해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로뎀의 집을 통해 중증 장애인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전자기부금 영수증 제도와 관련한 안내를 드립니다. 기부금 단체 발급 의무화 시행령에 의해 기존의 종이 기부금 영수증을 전자기부금 영수증으로 발급하게 됐습니다. 전자기부금 영수증 발급을 위해서는 개인정보 수집과 활용, 제공에 대한 동의가 필요합니다. 디모데 스마트 성도 앱 또는 주보에 기재된 큐알코드, 그리고 교회 홈페이지 팝업 창을 통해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 제공에 대한 내용이 정리되면 추후 헌금자 구분, 전자기부금 영수증 발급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혼 및 예비 부부 학교가 십일월 칠일부터 삼 주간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인왕홀에서 진행됩니다. 아직까지 신청하지 않은 예비 부부 및 신혼부부가 주변에 있다면 신혼부부 학교 과정을 적극적으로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십일월 십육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이천이십오 년 추수감사 찬양축제가 열립니다. 교회 전 세대와 부서, 기관이 함께하는 이번 찬양축제를 통해 한 해의 감사를 찬양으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모든 교우들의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아가페 클리닉을 함께 섬겨주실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아가페 클리닉은 매월 둘째, 넷째 주일에 진행되며 의료진, 치과 치료 시 도움을 주실 치위생사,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봉사자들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수감사절 세례 및 입교식이 십일월 십육일 추수감사주일 삼 부 예배 시 예배당에서 진행됩니다. 세례와 입교 대상자들은 오늘과 다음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있는 교육과 문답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동 미래를 만나다 내일 삼 일 정동 월요 정오음악회에는 떠오르는 신예 피아니스트 신영호와 함께합니다. 수험생 축복기도가 다음 주 구 일 주일 일부 예배 후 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정동샘 십일, 십이월 호가 발행됐습니다.
그 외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